안녕하세요, 차슨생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마사지에 대한 이야기, 정성근 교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토대로 삼아서 제가 한번 설명드린 부분이 있었죠. 그 부분을 이제 끝으로 제가 어떤 영상을 좀 올려드릴까 생각하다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있는 소수의 분들께 한번 여쭤봤더니 그분들께서 우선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불균형, 그리고 두 번째로 있는 관심사가 척추측만증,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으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불균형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리긴 했었지만 어떻게 접근을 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는 그런 방식에 대한 걸 제가 이야기 못 드렸기 때문에 오늘에 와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척추측만증에 이걸 조금 비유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척추측만 또한 불균형의 한 요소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토대로 이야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측만이라고 하신다면 아무래도 말 그대로 이제 척추에 대한 측만증, 휘어져 있다, 이렇게 조금 그러니까 변형되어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현대인들은 결국에는 어느 정도의 척추측만 그리고 틀어짐에 대한 부분은 가지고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요소를 얼마나 좀 더 줄여 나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서 움직이는 거고 개선해 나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만약에 어깨가 높이가 달라요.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어깨만 바라보고 접근을 하게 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제가 예전에 보디빌딩 이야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 밑에 링크를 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디빌딩 이야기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 몸이라는 게 있으면은, 자, 제가 이 폼 롤러를 준비했는데 이 롤러를 가지고서 우리 몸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는 다리 쪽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몸통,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굴이라고 칭해 볼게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1층이 무너지면은 결국에는 2층, 3층 또한 무너지기 일수이고요. 두 번째로는 1층이 무너지면 제일 큰 타격 받는 거는 결국에는 3층이에요. 왜? 제가 1층을 이렇게 딱 무너뜨렸을 때 제일 크게 엎어지는 거는 당연히 높이 있다 보니까 제일 큰 타격을 입겠죠, 3층이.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밑에 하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좀 안정화시켜 놓고, 그러니까 잡아놓고 위로 올라가 주셔야지만 명확하게 해결이 되어지실 거고, 반대로 내가 어깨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혹은 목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만 단순히 놓고서 해결을 하려고 하신다면은 결국에는 더 돌아가는 길이 돼버리실 거예요. 그 즉슨 무슨 말이냐면, 더 멀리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틀어짐 개선이 아닌 그 반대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왜? 밑에는 틀어져 있는데 위에서 맞췄기 때문에 위에를 맞추고 밑으로 내려온다면 당연히 또 틀어지겠죠. 왜? 밑에가 분명 예를 들어서 왼쪽이 낮고 오른쪽이 높다고 가정할게요. 근데 이 상태에서 우리는 위에 대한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은 밑에 있는 친구들을 똑같이 이렇게 맞췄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위에 있는 친구들은 당연히 내려앉았을 때 맞춘 친구다 보니까 얘가 올라감과 동시에 왼쪽 어깨는 또다시 올라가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하지에 대한 맥락을 먼저 잡아놓고 그런 다음에 상지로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은 거고, 두 번째로 오늘 제가 그래서 롤러로 좀 알려드릴 방법은 허벅지 바깥쪽에 대해서 풀어주는 건데, 제가 왜 이 방법을 척추 측만을 그리고 아니면 불균형에 대한 해소를 첫 단계, 첫 걸음마로 이거를 진행하냐면, 우리가 사람이 걸어 다닐 때 제일 큰 근육을 쓰는 곳은 하지 쪽이거든요. 엉덩이, 허리, 그리고 이 대퇴부 쪽, 그걸 통틀어서 우리는 코어라고 표현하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제일 크게 쓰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게 잘 써야 되고, 두 번째로는 정렬이 바로 잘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게 자꾸 엉뚱하게 쓰인다거나 정렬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면은 당연히 위는 계속 틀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첫 걸음마에 대한 방법론으로는 허벅지 바깥쪽, 외측광근에 대한 거를, 그리고 장경인대에 대한 거를 좀 풀어주는 거를 오늘 배워볼 건데, 자, 어떻게 하시냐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일단 롤러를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롤러를 준비해 주시고, 자, 얘를 놔둔 다음에 옆으로 댈 거예요. 자, 그러면 팔꿈치를 이렇게 딱 대고, 팔꿈치를 대고 롤러를 딱 댄 다음에 두 발을 띄울 수 있다면 두 발을 띄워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고요. 두 발이 만약에 아프다라고 하신다면 위에 있는 발을 앞으로 빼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굴리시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굴려야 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자, 허벅지를 보셨을 때 허벅지 우리 무릎 슬개골 바로 옆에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엉덩이 하부가 끝나는 지점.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요 포켓 주머니 있죠. 우리 포켓 주머니, 이 포켓 주머니가 끝나는 지점까지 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까지겠죠. 이렇게 길게 풀어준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한 게 어떠한 롤러를 굴려도 아프지 않은 상황이 와진다면 그때부터는 저희가 이제 또 다른 넥스트 레벨, 다음 단계죠. 다음 단계에 넘어가서 그 방법론을 또 진행해야 될 부분이 있고, 결국에는 체형 교정 그리고 척추 측만증에 대한 해결, 모든 게 다 단계별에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건데, 오늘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사실 조금 고민했던 거는 전문가에 대한 시선 그리고 전문적인 부분으로 바라보고자 한다면은 사실 이 부분 오늘에 대한 내용보다는 그 사람들 개개인에 맞는 내용을 말씀드려야 하는 건데, 결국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반인 분들이고, 일반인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좀 더 대중적이고 좀 더 편파치지 않고 이렇게 남녀노소 그리고 뭐 나이가 적든 많으시든 이렇게 그런 나이 불문하고 진행을 할 수 있을까를 좀 많이 생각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생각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어떻게 풀어서 어떻게 설명드릴까를 연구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하지에 대해서가 제일 큰 근육을 쓰고 우리가 다리로 걸어 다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먼저 맞춰놓고 나머지를 가는 게 어떤 누구가 됐건 간에 이게 좀 올바른 방법 그리고 좀 더 빠른 방법이 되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오늘 일단 첫 걸음마에 대한 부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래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 것이고요. 오늘 영상도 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으며, 궁금하신 내용 관련해서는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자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